네, 저희 스터디닥터는요, 저희 현직 의사로서 공부를 좀 했다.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스터디닥터 박동호.
공부하는 의사 스터디닥터 권혁재입니다.
저희 스터디닥터는요, 저희 현직 의사로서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공부나 입시, 그리고 건강 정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게 동호님과 저는 오랜 친구 사이이기도 하고 같이 공부 관련된 공감대도 좀 많았고요.
음.
의학적인 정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서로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편안하게 얘기를 나눠보자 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저희가 현재 의사긴 하지만 또 이제 공부나 입시 쪽으로 좀 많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사실은 뭐 강연이나 그런 교육을 하면서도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유튜브 채널 만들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쵸. 우선 제 소개를 먼저 해보자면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고요. 저는 이제 대치동에서 쭉 공부를 해와서 소위 말하는 대치키즈로 컸습니다.
음.
많은 학원들을 또 다녀보기도 했고 또 여러 공부를 해봐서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조언을 좀 드리기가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고요. 의대생들이 다니는 학원이 있어요. 메디프리뷰라는 학원이 있는데 제가 그 학원에서 부원장으로 좀 일을 했었습니다. 의대생들을 가르쳐본 경험을 토대로 진짜 공부란 무엇인지 이런 거를 조금 더 잘 얘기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박동호라고 하고요. 저는 여의도고에서 전교 일 등으로 수석 졸업한 학생입니다. 입시는 이제 서울대 수학과랑 카이스트, 그리고 울산의대 합격해서 울산의대에 진학했고 의대 졸업해서 현재 의사 사 년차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 또한 좀 특이한 이력이 있는데요. 십사만 유튜브 채널인 의대생티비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 뭐 입시나 공부법 관련해서 수험생들이나 아니면 학부모들에게 강연을 좀 많이 다니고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수험생들을 위해서 공부법이나 이제 멘탈 관련 책을 세 권 썼는데, 의대생 공부법, 슬기로운 의대생활, 마지막으로 공부를 대하는 태도가 인생을 바꾼다, 이렇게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혁재님, 저희가 이 스터디닥터 채널에서 어떤 이야기들을 좀 주로 나누게 될까요?
네. 아, 저희는 이제 어찌됐건 처음에 이제 공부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공부 관련된 얘기들을 좀 많이 할 것 같고요.
음.
의대를 오기까지 공부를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중고등학생 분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다뤄볼 예정이고요.
음. 음.
근데 그뿐만 아니라 공부 얘기만 하면 너무 딱딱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의학 정보라든지 또 사회적인 이슈, 저희가 이제 또 의사로서 저희의 의견을 좀 반영을 해서 여러 가지 주제를 좀 다룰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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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 더불어서 저희가 건강이라든지 아니면 공부하는 데 필요한 멘탈 같은 것들도 좀 같이 다뤄볼 예정이라서 공부 관련된 정보를 얻는 수험생분들만이 아니라 공부하는데 좀 힘들다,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학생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많이 찍어볼게요.
네. 음, 네. 음, 네.
그러면은 저희 스터디닥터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터디닥터의 박동호.
권혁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끝났구만. 음. 저희 스터디닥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스터디닥터 구독과 부탁드려요.